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어, 월요일 저녁입니다. 어, 지금 일요일인데 어, 장 좀 보고 뭐 물에 육수 만들어 놓고 초장 만들어 놓고 가게 청소 좀 해놓고 뭐 밖에서 수족관 정리하니까 벌써 저녁이 됐어요. 어, 하루 쉬는 날도 어, 뭐 요렇게 어, 사-, 하루 흘러갑니다. 자, 이제 저녁 먹어야 되는데 어, 가만히 있어. 자, 오늘 보여드릴 것은 에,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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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응. 전갱입니다. 전갱이. 응. 전갱이. 어, 전갱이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딱 산란기예요. 이제 지금 이제 손질을 해보면, 어, 내장 안에, 아, 내장 안이 아니고 이제 배 안에, 어, 내장에는 기름이 꽉 들어 있을 거고, 하얗게 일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꽉 들어 있을 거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정소나 낭, 아, 정소나 알이 상당히 커져 있을 거예요. 이제 보통 우리 거제 통영 지역을 중심으로 하면 지금쯤 이제 알이 상당히 커지고 팔월 말 정도 되면 거의 대부분이 산란을 마칩니다. 그래서 연중 지금이 제일 맛있게, 아, 또 먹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여름 휴가철에 뭐 어떤 걸 먹어야 좀 맛있나 이렇게 질문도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농어 이렇게 여름철에 좋다고 원픽이라고 무따마리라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농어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상당히 귀해서 자연산 농어가 상당히 가격이 비쌀 거예요. 어, 저도 구하기 힘들어서 애를 먹고 있는데, 전갱이 같은 경우는 그나도 이제 좀 단가가 좀 저렴하죠. 물론 이제 전갱이라는 어종 특성상 성격이 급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활어로 유통이 잘 안 됩니다. 자연산 같은 경우는 활어로 유통이 잘 안 되고, 뭐 양식산은 고등어하고 같이 이렇게 유통이 좀 되는데, 아무래도 활어를 좀 먹기 어려우니까 좀 구경하시기는 어려울 겁니다만은, 그래도 거제 통영 이렇게 바닷가에 있는 수산시장이나 횟집에 가면, 어, 이렇게 뭐 종종 있는 생선이니까 뭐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요즘에 캠핑 이렇게 캠낚 많이 다니, 다니시지 않습니까? 우리 동네에도 어, 캠핑 차량 타고 와가지고 방파제에서 낚시하고 이렇게 뭐 타프 치놓고 뭐 쉬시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름철에 또 방파제에서 또 생활 낚시로 쉽게 또 낚을 수 있는 어종이 되다 보니까 요거 혹시라도 낚으시면 또 영상 보고 따라 해보시면 괜찮겠죠. 어, 그렇게 뭐 한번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게끔 한번 보여드리고 뭐 특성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질을 할 때 이런 지느러미들이 조금 거슬리니까 이거 싹 이거 잘라줍시다. 가위로 이렇게. 아이고 미끄러워. 지느러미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대가리하고 뭐 꼬리는 안 쓸 거니까 등지느러미하고 뒷지느러미 정도만 잘라주면 되겠네요.
요즘 이제 전갱이가 상당히 맛있는, 어, 시기가 돼서 낚시하시러 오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요거 직접 낚아갖고, 어, 회 떠서 드시는 분들도 요즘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이제 혼자, 어, 방파제나 도보권 낚시 이렇게 다니면서 전갱이 이렇게 낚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손맛도 좋고 또 요리해 먹어도 맛있고, 이게 이제 보통은 회로 드시고 구이로 드시지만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살아있는 전갱이는 제주도에서 여러분들 각재기 국이라고 부르는 거 아시죠? 전갱이를 호박하고 같이 넣고, 요즘 또 호박이 맛있을 철이니까 이게 국을 끓여 먹어요. 찌개가 아니고 맑은 국을. 어, 갈치도 국을 끓여 먹지만 전갱이도 국을 끓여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싱싱한 것들은 국도 끓여 먹고 구이도 해 먹고 말려서 쪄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회로 먹기도 하고, 어, 상당히 활용도가 좋은 생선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껍질을 벗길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포를 뜨고 껍질을 벗기는 방법, 그리고 껍질을 벗기고 이제 포를 뜨는 방법이 있는데, 껍질을 벗길 때 어차피 칼집을 줘야 되기 때문에 한 마리만 요거를 잘라 가도록 할게요. 양쪽에 껍질이 잘리도록 가위를 쫙 붙여 가지고 이렇게 지느러미 라인을 따라서 살이 노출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뒤쪽도 마찬가지로. 요거 한 마리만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칼로 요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칼이 이렇게 까딱 잘못하면 이렇게 숙달 안 된 사람들은 요렇게 이렇게 하다가 칼이 이렇게 탁 미끄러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 손을 다치게 되니까 이왕이면 가위로 하세요. 가위로 하시면 안전합니다. 자, 내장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장 상태 한번 봅시다. 자, 요거는 순놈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얗게 정소가 있고, 정소가 상당히 커졌죠. 정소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산란기가 임박하게 다가온 것을 알 수가 있죠. 알 크기에서, 정소 크기에서. 요것도 한번 봅시다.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요거는 알이죠. 요거는 알. 그렇죠. 요거는 뭘까요? 요것도 알입니다. 하나같이 전부 다 알이 들어있죠. 요 정도만 해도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작은 개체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전갱이가 큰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다 성숙한 개체예요. 요 정도만 돼도 제대로 된 맛을 냅니다. 다 알이 들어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손질해서 들어가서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고급 고기는 아니지만 맛도 좋고, 어, 활용도도 좋고 또 쉽게 구할 수 있고 방파제에서 또 재미삼아 낚을 수도 있는 전갱이. 올여름에 한번 드셔보시죠.
전갱이가 이제 워낙 이렇게 또 요즘에는 이제 어, 생미끼를 안 써도 지그헤드하고 웜만 가지고도 이제 볼락 루어대 같은 걸로 이렇게 도보 방파제권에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낚시가 되다 보니까 우리 동네도 저녁 되면 그냥 낚싯대 하나에다가 태클박스 하나 허리에 메고 이렇게 다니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볼락도 낚고 뭐 잔잔한 뭐 쏨뱅이 같은 것도 낚고 뭐 도루럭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극두고 말하는 이런 것들 방파제에 그런 것들 낚고 또 전갱이도 낚고 고등어도 낚고 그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생활 낚시 어종으로 거의 뭐 자리를 잡은 어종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방파제에서 몇 마리 낚았다 그러면 이제 또 썰어 먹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요거 제가 아까 요렇게 배 쪽으로 칼집을 따로 내왔죠. 요거는 이제 어, 껍질을 먼저 벗기, 벗기고 이제 포를 뜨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먼저 벗길 때는 잡고, 갈비뼈가 붙어 있으니까 요렇게 잡아 떼도 뱃살이 잘 안 날아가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렇게 또 반대쪽으로도 잡아가지고 쭉 당겨도 뱃살이 안 떨어져 나오죠. 이렇게 하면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 그 대신에 보시면 이제 키친타올에 막 묻어 나오잖아요. 검은 것들이 이제 요게 많이 묻어 나와요. 자, 손질은 그냥 다이미 오로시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죠. 간단하죠. 이제 우리 보통 이제 일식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요렇게 반짝반짝 은빛이 나는 요런 고기들, 보통 요런 횟감 종류를 우리가 흔히 히카리모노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갱이라든지 고등어라든지 뭐 청어, 뭐 삼치, 그 다음에 뭐 부시리도 되겠고 뭐 방어 이런 것들 이렇게 탈피를 해놓으면 은빛색이 반짝반짝 나잖아요. 그 은빛색 보면 뭐가 생각납니까? 그렇죠. 갈치. 갈치의 반짝반짝한 성분하고 요 성분하고 같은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아닌이라는 깔치에 반짝반짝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 그거하고 같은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포를 떠가지고 나중에 껍질을 벗기는 방법. 요거는 좀 고기가 상했네요. 어, 살이 빨갛게 됐죠. 보통 이제 깔치회 좋아하시는 분들 뭐 깔치 그 은빛 성분 구아민 때문에 이제 구아닌 성분 때문에 이제 배탈이 난다, 뭐 힘줄 때문에 배탈이 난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반짝반짝하는 은빛 자체는 독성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요게 아주 상당히 빨리 이렇게 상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고등어 같은 거 살아있어도 부패한다 이런 말 많이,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등푸른 생선들은 조금이라도 이렇게 물이 가면 회로 드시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회로 드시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무리가 있는 것들은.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어, 손질 다 됐죠. 아까 요렇게 하면 껍질이 이제 배살 부분이 안 드러나고 잘 되, 잘 되는데, 요렇게 하면 단점이 뭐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갈비뼈 제거해야 되겠죠. 요 갈비뼈 뒤쪽으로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뱅에돔처럼 창자가 쑥 들어가는 부분 잘라버리고, 요거를 제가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잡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잡고 쭉 잡아 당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여기 뱃살이 다 붙어버리죠. 뱃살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떨어져 나가 버립니다. 예. 걸레가 돼버린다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잘 보세요. 저걸 갖다가 최대한 뱃살을 살릴 수 있는 비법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칼등으로 딱 붙여가지고 칼등으로 이렇게 밀어냅니다. 이렇게 배 쪽이 살아있죠. 그러면 키친타올 같은 걸로 살짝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그럼 요 비교해 보시면 뱃살이 살아있고 어, 떨어져 나가고 이런 차이가 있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쉽죠? 안 쉽습니까? <laughs> 갈비뼈를 살짝 점에서 제거를 해주고, 이쪽은 처음 부분은 껍질이 잘 벗겨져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살살살살 민 다음에 도마에다 칼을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렇게 벗겨지죠. 살짝 잡고 쭉 잡아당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뱃살이 그대로 살아나죠. 나는 칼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초보자들 분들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 나는 이 칼을 갖다가 위로 이렇게 하기가 겁나다. 아, 이거 좀 이렇게 하다가 실수해서 다치면 어떡하지? 이런 분들이 있으면, 요런 일자로 되어 있는 주걱 있죠? 요거, 요런 것들. 요런 거. 이런 걸로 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해서 껍질을 벗기 난 다음에 쭉 잡아당겨 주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천천히 잡아당겨야 돼. 요런 것도 납작하고 이렇게 도마에 밀착할 수 있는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아무거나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뒤집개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옆으로 이렇게 해도 되겠죠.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안전에 신경을 써가지고 회 한번 떠물라고 하다가 손가락 잘라버리면 안 되니까 도마에다가 칼등을 딱 붙여야 돼요. 떠 있으면 안 돼. 요렇게. 자, 요렇게. 쉽죠? 참 쉽죠?
이 등푸른 생선들은 요게 반짝반짝하는 요게 살아 있어야 그 가치를 하는 거예요.
진짜 기름지다.
어, 저게 안 남아 있으면 히카리모노의 어, 제맛을 느끼기가 힘들죠. 저 반짝반짝하는 부분이 살아 있어야. 그래서 칼을 최대한 도마하고 딱 밀착을 해서 어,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밀어내야 이게 하얀 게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천천히 팍 떼비면 살이 날아가 보니까 천천히 이렇게 떼시면 돼요. 완성. 그리고 또 이제 전갱이 같은 경우는 작더라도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지아이가 있어요. 지아이가 있잖아요. 근데 요게 활어는 잘 안 빠집니다. 이렇게 한번 빼볼게요. 하나 잡아서 빼볼게. 활어 상태에서는 이게 잘 안 빠져요. 보시면 안 빠진다고. 그래서 활어 상태일 때는 굳이 저걸 안 빼도 어, 거슬리지 않게 썰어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아닌이라는 성분이 그 자체로 뭐 독성이 있어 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소화가 잘 안 되는 성분이에요. 어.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어, 나는 이상하게 방어나 전갱이나 이렇게 등푸른 생선들을 먹을 때마다 조금 배탈이 나더라, 뭐 설사가 나더라, 이런 분들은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자기 체질이 안 맞는 거야. 생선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생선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자, 이제 회를 썰어 볼 건데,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 지아이가 있어 가지고 이제 요게, 어, 거슬리면 안 되니까, 물론 씨알이 작기 때문에, 어, 뼈도 약하고 해서 특별하게 거슬리진 않은데, 그래도 최대한 덜 거슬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제 척추뼈가 이렇게 있으면 옆으로 가지뼈가 있는데 이게 수직으로 이렇게 안 나와 있어요. 대가리부터 꼬리까지 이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활대를 그리면서 나와 있다고요. 어떤 모양인가 하면 제가 억지로 하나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 뼈를 하나 뺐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뼈가 직선이 아니죠. 아주 희미하게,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노? 예, 약간 굽어져 있잖아요. 굽어져 있잖아. 이렇게. 요게 가운데 척추뼈에서 뒤로, 뒤쪽으로 약간 요렇게 휘어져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휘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뼈가 어떻게 되어 있겠습니까? 가운데부터 요렇게 위에서 봤을 때 요렇게 요렇게 이제 왼쪽 오른쪽 붙어 있다고 칩시다. 가운데 척추뼈에서 앞에서 나와가고 뒤쪽으로 요렇게 휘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안쪽에서부터 이제 뼈가 요런 식으로 착착착착착착 연결되어 있다고. 그럼 칼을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뼈를 못 자르겠죠. 뼈하고 칼 들어가는 각도하고 비슷하니까 뼈가 그대로 남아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잘라야 된다? 요렇게 잘라야 된다. 그러면 뼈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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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있거든. 그러면 뼈가 어떻게 자른다? 뼈가 요렇게 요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칼을 요렇게 대면 뼈가 다 잘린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이제 요렇게 꼬리 쪽으로. 그럼 반대쪽은 어떻겠습니까? 만약에 나는 요렇게 자르고 싶다. 요렇게 자르고 싶다. 그러면 꼬리 쪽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뼈가 이쪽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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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칼을 이쪽으로 대면 안 되겠죠? 요렇게 돌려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뒷가리 모는 부분이 바깥을 나오게 할 때는 꼬리부터, 반대쪽으로 할 때는 대가리부터. 그러면 뼈가 잘려요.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쪽은 뼈가 작아서 잘 안 들릴 겁니다. 소리 한번 잘 들어보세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뼈가 조금 굵어지기 때문에 토도도도도독 소리가 날 거예요. 소리 달, 들리죠? 소리 들리죠? 도도도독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예, 요게 이제 뼈가 잘리는 거예요. 요렇게 뼈를 잘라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뼈를 자르시면 됩니다. 아이고, 손 가빠라. 작은 고기라서 거슬리진 않은데 또 이게 또 거슬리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더 얇게 썰면 뼈가 좀 더 간격이 짧게 잘리겠죠. 요렇게 도도도도독 소리가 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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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어, 뼈가 있어도 거의 뭐 걸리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도 뭐라 했죠? 제가 반대쪽으로 썰을 때는, 요렇게 할 때는 뼈가 반대쪽에 있으니까 당연히 요렇게 썰어야 되겠죠. 그럼 뼈가 도도도독 잘립니다. 도도도도독 소리 나죠? 도도도도독 소리 나죠? 음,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돼요. 속살이 위로 올라올 때는 대가리 쪽부터, 그리고 요 껍질 부분이 위로 올라올 때는 꼬리 쪽부터, 요렇게 요렇게 외우고 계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도 나는 아주 뼈에 민감하다 하시면 반을 갈라서 뼈 있는 부분을 제거를 해버리고 드시면 되겠죠. 요렇게. 자, 여름철에 방파제에서 또 생활 낚시로도 쉽게 낚을 수 있는 전갱이 이렇게 한번 썰어봤습니다. 뭐 제가 강사가 아니다 보니까 급하게 대충 제가 평소 때 즐겨 쓰는 방법을 이렇게 팁 삼아서 가르쳐 드렸는데 뭐 도움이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기름지 가지고 진짜 맛있겠네.
잘 먹겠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맛있다.
살아있는 긴데도 한 마리는 약간 벌겋게 됐어요. 멀쩡한 거부터 한번 자시 보세요. 아, 기름이 뭐. 뭐 먹어보세요. 아,
와, 비주얼 막.
아, 살도 단단하다.
유야, 소맥 먹어. 응. 그 소맥이다.
어, 맛있다.
음, 맛있다.
기가 차게
든든하다.
음, 고소하네.
잘 말아놓으셨다.
맛있다. 음,
와,
대박.
진짜 맛있네. 들큰하네, 바로.
다 살려오라 부서. 살리신다고.
어,
근데 잠깐만 안 버리고 가라.
맛있다.
음.
와, 살이 달달하네.
요새 오차전갱이 낚으면 맛있던데, 그죠?
엊그제 울산에서 뭐, 키로에 뭐, 얼마예요?
이거 키로에, 키로에, 키로에 얼마?
팔만 원이야?
팔만 원이었나? 팔만 원.
이 킬로그램짜리 십육만 원이라고 안 했습니까, 그때? 공동어시장에.
예.
농, 농수산물 시장 그게.
예.
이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십육만 원.
맛있죠? 아, 이거 색다른 맛이네. 너무 소주를 그만 주습니까?
사랑이 넘친다, 이거 먹으니까.
뭐.
어?
많이 먹어라. 아, 회가 진짜 맛있네.
아, 맛있다, 저게.
아, 진짜 맛있네.
채연씨 등 따시고 배부른데 바로 자는 것 같아.
밤에 방파제에서 낚아도 몇 마리 물긴데.
음, 근데 좀 큰 게 좀 좋은데, 이게 맛 딱.
아, 전갱이는 그래도 안 너무 안 커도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없어서 못 먹는다고 난리 난다.
음. 아.